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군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중국의 군사 채널 한 곳은 중국 신화망의 기사를 인용하며 영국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저널에 따르면 영국 해군 항공모함 프린스 오브 웨일스호가 사월 이십이일 포츠머스 항구에서 출항해 사십오형 구축함, 이십삼형 호위함, 어스튜트급 핵잠수함 및 보급함과 함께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임무 수행을 위해 파견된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중국 게시자의 글을 소개드리기 전에 이번 영국 항공모함 출항 목적 관련해서 국내 및 해외 언론 검색 결과를 살펴보면 우선 미국과 함께 대이란 압박 참여, 나토와의 훈련, 한국, 일본, 싱가폴, 인도 방문 및 동맹국들과 복합적인 군사훈련 등의 내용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 재미있는 건 이번 소식을 전한 중국 채널 게시자는 자신의 글 출처를 디펜스 저널과 신화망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확인 결과 실제 해당 언론 기사 속에는 단 한 번도 언급된 적 없는 중국 관련 내용을 인용하며 강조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존 힐리 영국 국방장관은 호주 인근 해역에서도 훈련을 실시할 것으로 이는 중국 해군 전단의 호주 우회 항해에 대한 대응이라고 밝혔고 이번 파병은 전 세계적으로 몇몇 국가만이 수행 가능한 군사작전이라고 자부심을 드러냈으며 심지어 일부 영국 언론은 중국의 랴오닝호와 산둥호가 동시에 출동해도 프린스 오브 웨일스 전단과는 정면 대결이 어렵다고 분석하였다는 내용을 담았는데 사실 여부를 떠나 갑작스럽게 등장한 어딘지 설명하지 않은 일부 영국 언론의 자극적인 발언까지 더해지며 중국 네티즌들로 하여금 자국을 노린 군사훈련을 위한 출항과 중국 항모를 무시하는 건방진 영국에 대한 댓글을 쏟아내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게시자는 산둥호와 랴오닝호는 중고 함정 개조, 자체 생산이지만 보수적인 설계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제이십오 마흔대로는 작전 효율성과 성능에 있어 영국 에프 삼십오 비에 미치지 못하지만 중국은 최근 팔만 톤 이상급 최신형 항모 푸젠호를 보유하고 있다면서 전자기 캐터펄트, 함재기 오십 대 이상 운용 가능, 그리고 지난해 막 에어쇼에 공개됐지만 추후 제이삼십오까지 탑재된다면 그 전투력은 한층 더 강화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랴오닝과 산둥함 둘이 나서도 영국 항모를 이기지 못한다는 건 사실상 농담에 불과하다면서 아무리 강력한 항모라도 이 대일 상황에서 쉽게 우위를 점하기는 어렵고 무엇보다 중국은 아르헨티나가 아니라며 로켓군 공군도 해군과 협력이 가능하고 핵탄두가 장착 가능한 둥펑 시리즈, 전략폭격기 등 각종 높은 정밀도를 자랑하는 무기들이 다 항모 격파에 동원될 수 있다며 마치 영국은 항모 외에 다른 건 없는 듯한 비교를 이어가고 있었는데 영국은 중국에 대한 무력 시위가 명백한 이번 출항에서 일부러 긴장을 고조시키려 하지만 이미 지금의 중국은 예전의 중국이 아니고 대영 제국 역시 이미 해가 지는 제국이 되었기에 아시아에서 존재감 드러내려는 시도는 자칫하면 큰 대가를 치르게 될 수 있다는 경고로 글을 마쳤습니다. 진짜 이해가 안 간다. 불원천리까지 와서 일부러 도발하는 건 뭘 노린 건데?
모르겠냐? 신비로운 석양의 풍경, 지지 않는 태양. 서산의 태양이 곧 진다는 거지 뭐.
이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우리 두 함선에 있는 건 다 삼 세대기지만 영국 항모에는 에프 삼십오라서 비행기가 세 대 차 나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거임. 이래서 젠 삼십오 정형화 및 생산 가속화해야 되는 거다. 그러면 영국 우위는 없어지니까.
넌 무슨 양아치 싸움인 줄 아는 거냐? 공허함 혼자 적 항모전단 물러가게 하는 거 못 봤음? 아직 우리의 적 항모전단 전략을 이해 못한 것 같은데 근본적으로 항모 함재기끼리 일 대일 붙는 게 아니라고!
베팅해라 베팅! 프린스 오브 웨일스가 포츠머스 출발해서 남해까지 올 동안 물이 셀까 안 셀까? 불은 날까 안 날까? 마감하겠습니다. 스크루측 또 부러지는지 내기해도 된다.
예전에 해방군이 장강을 무단 침입한 영국군 호위함 자석영호한테 폭격했던 게 떠오르는데 그때는 우리 인민해방군은 아직 창설도 되지 않았을 때임.
영국 항모 거함은 사만 톤으로 중국 랴오닝호랑 산둥호 합친 것보다 크다 그랬는데 세계인들의 눈은 멀지 않았다. 누구 항모가 크고 더 선진적이냐고? 붙어보면 알게 되시겠지.
영국은 오랜 역사를 가진 대국으로 기반이 든든하고 놀라운 과학기술을 가지고 있다. 롤스로이스 보면 공업 생산력을 알 수 있는 거임. 우리는 영국보다 못한 현실을 직시하고 전략적으로 무시하는 전술을 중시해야 함.
그 관점 완전 훌륭하구만. 롤스로이스는 확실히 영국의 강성부터 쇠락까지 전 과정을 보여주셨지.
롤스로이스 같은 시대에 뒤처진 고물은 도태다. 안경을 쓰고 얘기해라. 누가 사십 대라는 건데? 랴오닝함 스물네 대, 산둥함 서른여섯 대고 두 척에 육십 탑재 가능하구만. 영국 항모 두 척은 고장 아닌 물새고 같은 육만 톤 중국 항모는 거의 고장 없는데 뭔 수로 중국하고 비교를 함?
농담하냐? 우린 전혀 항모 출동할 필요 없다니까. 정찰선 한 척이면 충분함.
영국은 주제 넘은 망언까지 하고 우습기 그지없다.
우리 군이 이번 기회를 충분히 이용하길 바란다. 절차 탁마 프로젝트 준비해서 항모작전 능력 향상시키는 거다.
이미 준비돼 있어.
진짜로 붙었을 때 쟤들의 미국 기지까지만 버틸 수 있으면 내가 진 거다. 우크라이나로 가서 러시아랑 붙어보고 싶어도 불나고 대들보 부러지고 항아리 여러 번 깨질 거라 싸울 필요도 없다니까. 중국까지 오지도 못해. 중국에 도착 못하고 고장 긴급수리 들어갈지도. 영국 항모는 에프 삼십오 비 칠십 대까지 탑재돼서 러시아식 항모는 확실히 안 된다. 포드급 격납고에도 칠십 대는 안 들어가고 엘리자베스는 스키점프 이륙이라 도약 갑판이 대부분 차지해서 전체 항모 길이가 이백팔십 미터도 안 되는데 뭔 수로 칠십 대를 탑재함?
전문가가 전문적인 관점에서 분석하거나 네티즌들이 영국 쪽 발언을 이성적으로 본 건 없는 거냐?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비웃으면서 전부 다 안중에 안 두지 말고 강국 실현을 위해서는 오만하게 굴지 말아라. 그건 애국이 아니라 나라 망치는 거임.
객관적으로 분석하자면 쟤들은 에프 삼십오만으로도 우리보다 한 발 앞섰으니까 현실을 직시해라. <laughs> 니네 집에 에프 삼십오 있다면 우리 집에는 젠 삼십오랑 젠 이십의 육 세대기도 있다고. 이거야말로 직시한 현실이지. 쟤들은 롤스로이스, 벤틀리, 에프 원 맥라렌까지 있는데 니넨 있으시고?
난 디에프 이십칠 있음.
우린 비와이디가 있잖아.
후티가 이야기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어쩜 후티 쪽도 넘지 못할 듯. 자성영호야말로 최고의 결말인 거임. 쌍방이 백기 걸기 얻기가 좋겠네. 대형 제국은 함재기도 빌린 거면서 중국 집 앞에 와서 도발하는 게 부끄럽지 않냐?
둥펑 이십일 디랑 이십육은 영국 항모한테 맞설 수 있는 거임?
랴오닝하고 산둥 전부 다 오 세대로 바꿨구만. 뭐가 두렵겠냐. 영국 것들이 저렇게 건방지게 구는 건 지들 함에 있는 비전 삼십오 비 믿고 있는 거겠지. 근데 쟤들은 아직 젠 삼십오가 항모 탑재된 건 모르고 우리 함재기가 젠 십오만 있다고 생각하는 거라니까.
영국은 여전히 백여 년 전에 큰 꿈을 꾸고 있는데 니들이 중국 주변 해역에서 도발했다가 돌아가지 못하게 되는 거 둘째치고 공해상에서도 인민해방군이 압도적인 우세를 가지고 있다. 미국 지원 없는 나토 각국은 우리 대중화 앞에서 전부 다 패배하게 되는 거다.
영국은 천팔백사십 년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중국 문 앞에서 쟤들은 그저 낡은 고철더미에 불과한 거임. 현대전이 무슨 말대말 차대차 코끼리 대 코끼리 같이 싸우는 게 어디 있냐. 무조건 공중 우주일체 종합체계돼서 항모킬러가 육지에서 이미 주시하고 있는 거임. 산둥 랴오닝은 뭔 대치까지 할 것도 없다고. 이제 호주도 돌아볼 수 있으니까 미래에는 영국도 돌아볼 수 있겠지. 암튼 다 섬이니까.
서방 몇몇 과학기술 선진국들은 여전히 뼛속까지 중국을 무시하고 있다. 쟤들 태도는 상관없는 거다. 그저 중국이 중국 공산당의 영도를 바짝 따라가기만 하면 점점 더 좋아지고 강대해지기만 하면 되는 거임.
영국이 저러는 건 중국하고 피케이 한 붙어보자는 건가? 농담 좀 하지 말라고 알겠냐? 니들 지금도 그럴 능력 있음? 나중에 가서 또 우리가 괴롭혔다고 하지 말고! <laughs>
자석영호도 쳐맞았는데 웨일스 친함까지 집에 보내오셨어. 영국은 독립 외교권 없는데 반세기 넘게 미국이 어디라고만 하면 미국인 엉덩이 쫓아서 굽실굽실 했었다. 저런 배는 미사일로 박살나지 않는 배야? 좋구만. 음? 민주적이라 백 퍼센트 미사일 방어 되겠지. 완전 대단하다니까. 왜 영국도 허풍질 치기 시작한 건데?
영국 이 차 대전 때 항복 속도는 확실히 빨랐었지.
그건 프랑스고. 영국은 아르헨티나 빼고 이겨본 적 없으면서. 작디 작은 영국이 하늘 높은 줄 모르는구만.
사십오형 구축함, 이십삼, 이십삼형 호위함, 어스, 어스튜트급, 어스튜트급, 아, 어스튜,
산, 산동, 아니, 산동 랴오닝은 뭔 대치까지 할 필, 할 것도. 야야야, 쟤들은 롤스로이스, 벤틀리랑 에프엔, 에프원.